안녕하세요. 행운의 사나이 차다빈입니다. 오늘도 내면의 잠재의식을 바꿀 수 있는 방법 중 한 가지인 감사의 확언하기를 해보도록 해보겠습니다. 오늘도 바로 진행해보도록 해보겠습니다. 나는 좋은 공기를 들이마십니다. 감사합니다. 나는 행운이 넘쳐납니다. 감사합니다. 나는 델롬델입니다. 감사합니다. 나는 자유롭습니다. 감사합니다. 나는 평화롭습니다. 감사합니다. 나는 지혜롭습니다. 감사합니다. 나는 현명합니다. 감사합니다. 나는 상상력이 뛰어납니다. 감사합니다. 나는 천재적입니다. 감사합니다. 나는 기억력이 좋습니다. 감사합니다. 나는 창의력이 넘쳐납니다. 감사합니다. 나는 좋은 재능을 가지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나는 무한한 재능을 가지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나는 목소리가 좋습니다. 감사합니다. 나는 언변력이 뛰어납니다. 감사합니다. 나는 늘 내가 원하는 대로 상상력을 잘 발휘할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나는 내가 원하는 대로 시각화를 잘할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난 내가 원하는 대로 심상화를 잘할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나는 긍정적인 생각을 잘합니다. 감사합니다. 나는 긍정적인 사람입니다. 감사합니다. 나의 내면에는 긍정적인 에너지가 넘쳐납니다. 감사합니다. 나는 좋은 생각을 잘합니다. 감사합니다. 나는 나의 내면에는 에너지가 넘쳐납니다. 감사합니다. 나의 부모님들은 건강하십니다. 감사합니다. 나의 부모님들은 안전하십니다. 감사합니다. 나의 형제들은 건강합니다. 감사합니다. 나의 형제들은 안전합니다. 감사합니다. 나의 가족들은 건강합니다. 감사합니다. 나의 가족들은 안전합니다. 감사합니다. 나의 주변에 있는 모든 사람들은 다 좋습니다. 감사합니다. 나는 늘 좋은 사람들만 만납니다. 감사합니다. 나는 인복이 좋습니다. 감사합니다. 나는 늘 기쁜 일이 넘쳐납니다. 감사합니다.
나는 행복합니다. 감사합니다. 나는 건강합니다. 감사합니다. 나는 안전합니다. 감사합니다. 나는 매력이 넘쳐납니다. 감사합니다. 나는 완벽한 신체를 보유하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나는 물질적으로도 영적으로도 풍요롭습니다. 감사합니다. 나는 풍족합니다. 감사합니다. 나는 재물이 저절로 굴러들어오는 운명을 타고났습니다. 감사합니다. 나는 재물이 넘쳐납니다. 감사합니다. 나는 부자입니다. 감사합니다. 나는 부유하게 삽니다. 감사합니다. 나는 경제적으로도 자유롭습니다. 감사합니다. 난 부유하게 살다가 부유하게 죽을 것입니다. 감사합니다. 나는 늘 기쁩니다. 감사합니다. 나는 자신감이 넘쳐납니다. 감사합니다. 난 내가 원하는 대로 살아도 잘 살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나에겐 늘 좋은 일들이 넘쳐납니다. 감사합니다. 나는 늘 즐겁습니다. 감사합니다. 나는 늘 잘 웃습니다. 감사합니다. 난 웃을 일이 넘쳐납니다. 감사합니다. 신께서는 나를 돕습니다. 감사합니다. 세상은 나를 돕습니다. 감사합니다. 세상에 있는 모든 존재들이 나를 돕습니다. 감사합니다. 내가 역사를 쓰려 하는 한 역사는 나에게 자비를 것입니다. 감사합니다. 나는 늘 완벽합니다. 감사합니다. 나는 완전합니다. 감사합니다. 나는 행운이 넘쳐납니다. 감사합니다. 나는 좋은 판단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나는 좋은 직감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나는 행운이 가득합니다. 감사합니다. 나는 늘 잘 됩니다. 감사합니다. 내가 맡은 모든 프로젝트는 다 성공합니다. 감사합니다. 나는 언변력이 뛰어납니다. 감사합니다. 난 연설을 잘합니다. 감사합니다. 나는 발표를 잘합니다. 감사합니다. 나는 잘 가르칩니다. 감사합니다. 나는 늘 좋은 세상에 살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난 좋은 집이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내가 선택한 것은 늘 좋은 선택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나는 늘 잘 됩니다. 감사합니다.
오늘 여기까지 해서 마치도록 해보겠습니다. 오늘도 저의 이러한 소리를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저의 이런 영상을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도 저의 이런 영상을 봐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그리고 오늘 저녁에 제가 잘못 만졌는지 아침에 일어나고 보니까 이게 좀 망가져갖고요. 갈아야 될 것 같습니다. 눈썰미 좋으신 분들은 벌써 눈치챘겠지만 아무튼 뭐 새 걸로 교체해야 될 것 같습니다. 이게 좀 수리가 안 된다는 게 좀 안타깝더라고요. 풀테는. 아무튼 여러분들도 늘 좋은 하루 되시고 늘 즐거운 하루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말했던 이 감사의 확언의 효과가 여러분들에게도 적용이 되어 잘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이 따로 하시는 저처럼 감사의 확언을 하거나 아니면 감사의 노트를 쓰거나 아니면 감사의 노트를 읽거나 아니면 뭐 다른 영상을 보시거나 아니면 저의 과거의 영상을 보시거나 아니면 뭐 아무튼 여러 가지 방법이 있겠죠. 그 방법들을 통해서도 중첩돼서 더욱더 잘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모든 소원을 다 이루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늘 기쁨이 넘쳐나시길 바라겠습니다. 오늘도 이만 마칠까 합니다. 아, 깜빡할 뻔했네요 또. 영상이 좋으셨다면 좋아요와 구독과 알람 설정을 부탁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 늘 행복하시고 늘 행운이 함께 하시길 빌겠습니다. 오늘 이만 마칠까 합니다. 감사합니다.